지금 프로그램을 설명할 부분은 PQube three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를 유에스비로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파워사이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자, 먼저 유에스비를 준비합니다. 예, 유에스비 뚜껑을 열고 유에스비를 삽입하고 유에스비에 다운을 하기 위해서 유에스비 눌렀습니다. 여기서 setup을 할 거냐, Today 오늘에 저장할 거냐, 지난주 것을 저장할 거냐, 예, 이렇게 선택하면 됩니다. 지난주 걸 선택을 하면 지난주에 저장했던 PQube 속에 있는 데이터를 지금 유에스비로 옮겨오고 있는, 다운로드 받고 있는 중입니다. 예, 다운로드 끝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Yes를 누르고 그러면 이제 빼게 되겠죠. 유에스비를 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누르고 유에스비를 뺍니다. 빼고 닫고, 예, 원위치를 하고 홈으로 두고 유에스비에 다운받은 데이터가 지난주께 들어와 있을 겁니다. 지난주 것을 노트북에 연결하면 저 유에스비에 지난주에 발생했던 이벤트를 다운받은 이벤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지난주 거가 보이게 됩니다. 예, 쉽죠? 예, 이미지로 직접 보게 됩니다. 자, 요 속에 지난주 것이 다 다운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보았습니다. 대단히 쉽습니다. 스마트폰을 만질 수 있는 사람 정도면 충분히 이 데이터를 유에스비로 다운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